말씀 속에 그분의 권능이 살아 움직인다. 성경 말씀을 통해 우리 삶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과소평가하지 말아야 한다. 오늘의 하시오 말씀은 시편 이십구 편 사 절과 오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소리가 힘 있음이요 여호와의 소리가 위엄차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심이요 여호와께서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속에는 힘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 힘은 백향목도 꺾을 수 있는 권능의 힘이며 꺾어 부술 수 있는 힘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강력한 힘의 무기인 성경의 말씀을 우리들에게 들려주십니다. 하시오를 통하여 매일 새벽 아침 말씀의 힘을 우리가 받고 있고 그 힘으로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게 됩니다. 여러분들의 삶에서 하나님의 힘을 느끼고 계십니까? 말씀대로 살아간다고 고백하고 지키며 살아왔다면 우리는 매 순간 하나님이 일하시는 힘을 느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그리 많지 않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만약 우리의 힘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게 된다면 우리는 작은 힘이지만 그 힘이 우리의 교만함으로 번져나갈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어도 나 스스로 할 수 있다고 착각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정말 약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툭 치시면 우리는 그냥 쓰러지고 넘어지게 됩니다. 아무리 우리가 강하다고 말해도 우리의 힘과 하나님의 힘은 견줄 수도 없을 정도로 차원이 다른 힘이죠. 만약 강해지고 싶으신 분들이 계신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그것만이 여러분들을 진짜 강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도구입니다. 참 감사한 것은 우리가 사탄과의 영적 싸움을 할 때마다 우리에게 힘을 주셔서 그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러니 오늘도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할 것입니다. 말씀만이 우리를 힘있게 하시고 그 힘으로 우리가 싸우는 모든 싸움에서 능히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연휴가 계속적으로 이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소리가 힘 있음이요 여호와의 소리가 위엄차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심이요 여호와께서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아멘. 말씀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내 힘이 아닌 하나님의 힘으로 싸워 승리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는 귀한 하루가 되길 소망하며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